이것도 케이블 가죠.
케이블카란다. 자, 엘리베이터 아닌가?
엘리베이터 쫙 땅으로 내려가는 거 있다.
그 내리 탄다, 그거는. 하여튼 모르겠어. 이거 타고 가면 꼭대기 차와 있겠지 뭐. 이거 산에 내려오라 하면 씨, 전부 다 내려 침대에 내려오고 싶은데.
지금 올라가면 내일 내려와요.
기극이네. 이래 이마에 타고서 30분나.
<laughs> 지금 이 시간에 올라가면.
이거는 몇 분 올라가는 거?
이건 간단해.
이건 간단하지. 요 산에 올라가면 돼. 구경하고 이거 타고 내려오겠지 뭐, 그나마.
아니라 이거 타고 안 온다는데 오는 길로 안 오고 다른 데로 간다.
내가 딴 데로 간다 간다.
아, 그나마 얼마 걷지는 않는다, 얼마. 다른 데 가면.
그래가 지금 일정이
네.
천자산 케이블카는 세계 제1의 오스트리아 도플 마이어사의 선진 기술을 도입한 단선 순환식 케이블카로 선로 총 길이는 2083m,
와, 이것도 기네.
기네.
고저차는 692m이며 편도 운행시간은 6분 26초로 천자산 허브 풍경구에 이르는 최상의 루트.
6분 20.
아우, 기가 뜯어.
응, 이제 기막.
이거 저게
케이블카를 타시는 동안 연산의 쌍령봉, 노인과 소녀, 텝스 야당,
향적봉 올라가는 게
자, 저봐, 봐이.
진시황의 천하통치, 고대 로마
와.
향적봉 올라가는 게 한 17분 걸려요.
고사 등 기이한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으며 안개와 구름이 엇갈릴
올라가는 게. 이 케이블카가
대단하다, 와.
때면 마치 나는 듯한 스릴과 서스펜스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 탔는 거 맞아? 그 17분 걸렸어?
17분 걸려요.
천자산에 이르려 본사가 마련한 무료 황보형 버스를 이용해 5분이면 서해 어필봉, 꽃뿌리는 성역, 신당만, 정장대 등 천자산의 주요 풍경.
옆에 봐라. 이렇게.
요요요요요요. 잘 나왔네. <laughs>
저 밑에 이거
Yes.
아, 김멍멍. 아, 김멍멍이.
밑에, 저 밑에 거.
이제 다 올라가는 거. 야, 거기 저 거기 붙이.
저거 한 개 하고 또 한 개 더 걷는 거야, 이제. 1.2km.
탑이 있네. 올라왔으니까
밑에는 안 봐요.
밑에는 어지러워 못 보겠다.
고개 숙이라 빨리.
밑에 안 봐야지.
<laughs>
니 고개 숙이라.
나 앞에 보는 거 괜찮다.
아니 내 사진 찍으려고 고개 숙이라 하지.
응. 샥 올라와 향이 생기네.
내려가는 거 엄청 빨리 내려가는 것 같는데.
우와.
밑에 가서.
야, 이거 떨어지 뭐 이거.
있는가?
<laughs>
집에 가야 툭 거리긴데.
야,
<laughs> 던져놓고 가마.
대구가 툭 거리네.
<laughs> 데려가서 툭 거리긴데.
산격동 가가 툭 거려.
저런 나무가 수령이 얼마나 됐겠어요? 상당히 오래됐을 거 아닙니까?
어땠지?
여기 소나무 다 있잖아 봐라.
소나무는 이런 데서.
저는
매일 비가 오니까 뭐 여는 뭐 먹고 사는 게라.
물 먹고 사는 거지.
이야, 지금 요 위에 이렇게 세워놔.
이거 안 봐요 여기.
예, 무서워요.
우와.
일레 보는 거는.
이래 보면 무서워.
요것도
이야.
어우, 귀가 또 떡거려. 아주 한 개 더 떡거려야 되네. 저 위에 이제 다 가네.
좀 안 돼, 저 가지고.
잘 찍었나, 이거?
야, 진짜 멋있다.
예, 이거 하면서 돈도 많이 들었겠지만 수익도 많이 들어겠다고.
많이 떨어져.
엄청 들어오지?
엄청나지?
10월 1일부터 20% 올리잖아, 지금. 모든 거.
어, 금방이 나요?
아, 20%. 아래 방송, 국내 방송에 나오더라니까.
어, 진짜 많이.
기습적으로 쌍십체를 전용해가지고 기습적으로 올린대.
와.
이게 모든 거 20% 가면 크거든.
그렇죠.
엄청 크죠?
입장료부터 케이블카 타는 거 다 20%다.
그걸 몇 년 전에 아니다. 작년인가 저 만리장성에 갔다가 4시간 기다렸다 하는데.
야, 참 자연의 조화가 무섭지.
그도 다 왔다.
이거 밑에 이거 대기겠다 봐.
이거 도로 있네. 차 올라온다, 이거 봐라. 내리면 차 올라온다니까. 타고 내려갈 수 있지.
대단하죠? 이제 본전 생각 안 나죠?
안개가 너무 많네. 시간만 많으면 버스로 올라오면 더 재밌겠네. 저래 버스 올라오대, 저래.
보세요.
버스 올라와서. 저 길이
있죠?
케이블카 올라오면 금방 경치 다 지나보고 뭐.
우리
와, 이거는 한번 보자.
아, 저거 이쁘네.
야, 케이블카가 많이 댕기네.
개불 진짜 많나?
형수,
개불 안 봐요.
세상에.
이제 본전 생각 안 나겠지?
아유.
형네야.
하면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앞에 보면서 한번 구경을 해보세요. 자, 여기로 앞으로 오세요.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앞으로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여기는 어디냐면 좀 가면서 설명드릴게요. 천자산 여기로 예.